존경하고 사랑하는 금천 구민 여러분, 주민을 위해 헌신하시는 이인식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금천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청장님과 퇴직을 앞둔 한만석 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시흥 이삼오동 출신 엄샛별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구의원이기 전에 금천구에 살고 있는 청년의 한 사람으로서 금천구 전세 사기 실태를 통한 대책 마련 촉구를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살고 있는 집에 우편함 경매 접수 서류가 꽂혀 있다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지만 이 상상이 지금 피해자 대부분의 전세 사기 피해를 인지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저는 올해 십이월 이일 전세 사기 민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민원을 받은 당일 요청한 십일월 이십구일 기준 육백구십사 건의 전세 사기 피해자 등 결정 신청 접수가 단 이 주 십이월 십삼일 기준 사이 칠백이십칠 건으로 삼십삼 건 증가되었습니다. 피해 보증액은 천사백십일억 일천, 아, 천사백일십억 일천육백만 원으로 증가되었습니다. 이는 십일월 일일 기준 이십오 개 자치구 중 사 위였던 금천구 전세 피해 현황이 삼 위인 동작구 육백오십구 개를 뛰어넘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피해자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접수가 증가되는 현실은 더욱 참담합니다. 파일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시흥동 A모 씨 피해자 임대자로 피해자 접수 신청이 확인된 다가구 주택 열 채이고 세대수는 구십육 세대에 피해 접수는 삼십사 건입니다. 문제는 현재 A모 씨뿐만 아니라 독산동 B모 씨, C모 씨 등 다수의 다가구 주택 전세 피해자 신청 접수 현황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파악된 세대수만 하더라도 총 백구십이 세대, 피해자 신청 접수는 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기준 현재 칠십이 건입니다.
다가구 주택에서 다수의 경매 개시가 진행되며 전세 사기 피해자 신청 접수가 증가되는 우리 금천구는 이십사 년 사월 전세 사기 피해 삼백오십일 건으로 순위 세 번째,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네 번째, 육백구십사 건 피해 접수가 많은 자치구임에도 이십사 년 그리고 다가올 이십오 년에도 피해자를 위한 직접적인 지원 정책이 없습니다. 일 위 관악, 이 위 강서, 삼 위 동작, 오 위 구로의 소송비나 월세, 이사비, 주거안정지원 등 다양한 지원 정책과 대비되고 있습니다. 접수 피해자 칠백이십칠 명 중 오백팔십 명, 칠십구 점 칠 퍼센트가 이십 대, 삼십 대인 상황입니다. 청년에게 전세 보증금은 전재산입니다. 이제 막 사회의 생활을 적응하며 안정적인 월급을 받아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십 년 이상 한 푼 두 푼 모아둔 미래입니다. 전세가 아닌 내 집, 혼자가 아닌 함께를 꿈꾸는 준비였습니다. 그 미래를 위한 준비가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수백만의 금천구 청년들이 당장 지금 이 순간에도 수도, 전기, 가스가 끊길지 모르는 곳에 살게 되었습니다. 잠을 자고 밥을 먹는 오늘도 당장 경매로 거리에 내일 쫓겨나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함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상황에도 부동산 거래 어플과 홈페이지에는 버젓이 높은 평점과 좋은 후기가 남겨져 있어 추가 피해가 발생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화면 넘겨주십시오. 갭투자, 땅콩 전세, 깡통 전세거래, 전세 사기꾼이 지속될 수 있도록 만든 부동산 정책 관계자, 전세 사기 피해 접수가 최근 육 개월 사이 삼백십삼 건이 넘었음에도 그 어떤 지원 방안이 없는 금천구도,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도 전세 사기 피해의 방관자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청년들의 미래를 빼앗은 책임을 회피하지 마시고 금천구 청년의 내일을 만들어 주십시오. 정부와 서울시 지원 정책은 전세 사기 피해 지원위원회에서 가결된 피해자에게만 국한되어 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 위원회에 접수하고 결정이 나기까지 짧으면 이 개월, 길면 육 개월이 소요되는 시간에 생계와 주거지가 불명확한 상황입니다. 또한 다수의 피해자가 형사가 아닌 민사를 개별적으로 진행하고 있어 적은 월급으로 대출금과 생계를 이어나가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의 직접 지원을 위한 정책 수립을 위해 주택과 부동산 정보과의 긴밀한 협업과 지원 업무 담당 인력 추가 및 피해 지원 정책 사각지대에 놓인 위기청년 대응책과 피해 예방을 위한 금천경찰서와의 업무 협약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불어 최우선 변제금을 노린 위장전입으로 이 차 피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적극적인 수사와 피해 지역 전입, 세대 전수 조사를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자분들의 마음과 건강, 마음의 건강과 몸의 건강에 안녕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더욱 밝은 새해를 맞이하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